안녕하세요. 어도비 공인 전문가 GATEDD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포토샵의 환경 설정은 새 문서를 만들 때 표시되는 New Document 창에 대한 내용입니다. 포토샵에서 새로운 작업을 하기 위해 새 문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메뉴바 파일에 New를 선택하면 새 문서를 만들기 위한 대화창이 표시되는데요. 포토샵을 좀 오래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 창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대화창은 현재 최신 버전인 포토샵 씨씨에서 새롭게 디자인된 대화창이거든요. 그래서 이전에 사용하던 대화창을 그리워하는 분들을 위해 Preferences를 통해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메뉴바의 Edit, 하단의 Preferences에서 첫 번째 General을 선택합니다. 옵션에 보면 Use Legacy New Document Interface라는 항목이 체크되어 있지 않은데요. 포토샵에서 Legacy라는 영문이 나오면 이전 버전을 의미한다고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전 버전의 New Document 대화창을 사용하려면 이 항목을 체크하면 되겠죠. 오케이를 누르고 다시 파일에 New를 선택해보면 이전에 사용했던 New Document 대화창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전 버전의 New Document 대화창을 사용하기 위한 환경 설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